네, 맞아요. 에이아이가 회의를 요약해주니 정말 편리하죠. 시간도 절약되고 원하는 형식과 스타일대로 회의 노트도 만들어주니까요. 자주 쓰는 도구들 업데이트는 물론 follow-up 이메일 초안도 작성해줍니다. 이 모든 걸 다 해주니 저는 할 게 없네요. 하지만 정말 없을까요? 새로운 고객에 대해 파악하거나 지난주에 팀이 어떤 업무를 했는지 확인하려면 회의 요약을 일일이 살펴봐야 하는데요. 그래서 티엘디비가 필요합니다. 큰 그림을 볼 수 있거든요. 내가 참여한 회의뿐 아니라 모든 회의 내용을 검색할 수 있어요. 궁금한 걸 물어보면 단 몇 초 만에 기능 요청, 버그 리포트, 지난주에 결정된 내용까지 쭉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 모든 인사이트를 보고서로 깔끔하게 정리해줘요. 원하는 형식, 스타일, 주기대로 작성해 자주 사용하는 도구로 바로 전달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발언자 인사이트 기능으로 누가 말을 너무 빨리 하거나 많이 하는지, 단호한 톤으로 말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에이아이 코칭을 사용해 팀이 playbook을 잘 따르고 있는지, 고객 질문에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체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클립 기능으로 회의의 중요한 부분을 릴스로 만들어 팀원들과 공유할 수 있죠. 자, 이제 아시겠죠? 단순한 회의 요약 도구가 아닙니다. 모든 회의의 모든 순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인사이트를 뽑아내는 에이아이 assistant. 그게 티엘디비예요. 티엘디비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티엘디비의 다양한 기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